평생 땀 흘려 일하며 연금을 꼬박꼬박 낸 당신. 그런데 막상 은퇴 후 받는 연금은 기대보다 훨씬 적다면? 심지어 더 열심히 낸 사람이 오히려 손해를 본다면 이게 과연 공정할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노후 설계 전문가 김현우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노후를 송두리째 바꿀 이천이십오 년 연금 대혁명에 대해 낱낱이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연금이 깎이는 함정을 피하고 내 권리를 백 퍼센트 지키는 방법을 알게 되실 겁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이야기 들어보셨나요? 우리 동네 박 아저씨 말인데 사십 년 넘게 성실하게 직장 다니면서 연금 보험료 한 번도 안 밀리고 냈다고 해요. 그런데 막상 연금 받으려고 하니까 생각보다 턱없이 적더라는 거예요. 알고 보니 부인도 연금을 받고 있어서 삭감이 된 거였어요. 이런 일이 우리 주변에 얼마나 많은지 아세요? 오늘 제가 여러분께 알려드릴 내용은 정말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천이십오 년 칠월부터 연금 제도가 완전히 바뀌기 때문이에요. 이건 그냥 작은 변화가 아닙니다. 수십만 명의 어르신들 노후가 달라질 정말 큰 변화예요. 잠깐만요. 그런데 이렇게 중요한 정보를 알려드리기 전에 하나만 부탁드릴게요. 지금 화면 아래쪽 보시면 구독 버튼하고 좋아요 버튼이 보이실 거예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꾹 눌러주세요. 왜냐하면 연금이나 노후 관련해서 새로운 소식이 나올 때마다 가장 빠르게, 가장 정확하게 여러분께 전해드리고 싶거든요. 특히 연금 같은 건 정말 복잡하고 자주 바뀌잖아요. 그럴 때마다 여러분이 놓치지 않고 꼭 필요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도록 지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말씀드릴 거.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연금 개편이 왜 이렇게 중요한지 아세요? 지금까지는 연금을 받을 때 여러 가지 이유로 깎이는 경우가 많았어요. 예를 들어서 부부가 둘 다 연금을 받으면 조금씩 깎였고, 국민연금도 같이 받으면 또 깎였어요. 심지어 은퇴하고도 일을 계속하면 그것 때문에도 깎였거든요. 그런데 생각해 보세요. 평생 열심히 일해서 연금 보험료 성실하게 냈는데 막상 받을 때는 이런저런 이유로 깎인다. 이게 말이 됩니까? 특히 부부 감액 같은 경우에는 정말 억울한 분들이 많으셨어요. 남편분이 공무원으로 삼십 년 일하고 부인분도 교사로 이십오 년 일했다면 둘 다 각자 성실하게 연금 보험료를 낸 건데 왜 함께 받으면 깎여야 하냐는 거죠. 저도 상담하면서 이런 분들 정말 많이 만났어요. 특히 기억에 남는 분이 계세요. 육십오 세가 되신 김 할아버지인데 공무원으로 삼십오 년 일하시고 퇴직하신 분이에요. 그런데 부인분도 간호사로 오랫동안 일하셔서 연금을 받고 계셨거든요. 할아버지가 연금을 받으려고 하니까 부부 감액 때문에 예상보다 훨씬 적게 나오는 거예요. 그때 할아버지가 하신 말씀이 아직도 생각나요. 내가 평생 나라를 위해 일했는데 아내가 열심히 일한 게 죄가 되나? 정말 가슴 아픈 말씀이었어요. 그런데 이제는 다릅니다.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이런 억울한 일들이 사라져요. 여러분, 특히 오늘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 천구백육십일 년생부터 천구백육십사 년생이신 분들 계시죠? 정말 주의 깊게 들어보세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가장 직접적으로 영향을 받는 세대거든요. 지금까지는 여러 가지 이유로 연금이 깎였지만 앞으로는 훨씬 더 많이 받으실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런 변화를 제대로 알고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모르고 있으면 여전히 손해를 볼 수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연금을 언제 신청해야 하는지, 어떤 서류를 준비해야 하는지 이런 것들을 정확히 알고 있어야 해요. 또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번 개편이 단순히 연금만 바뀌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의료비 지원도 확대되고 여러 가지 복지 혜택들도 함께 좋아져요. 예를 들어서 임플란트 지원 범위도 넓어지고 이런 것들이 다 연결되어 있어요. 하지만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런 정보들이 너무 복잡해요. 정부에서 발표하는 자료들 보면 전문 용어 투성이고 일반 분들이 이해하기 어려워요. 그래서 제가 오늘 최대한 쉽게 여러분이 꼭 알아야 할 핵심만 골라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여러분이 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얼마나 열심히 일하셨는지 저는 잘 알고 있어요. 젊은 시절에는 가족 부양하느라, 아이들 키우느라 정신없이 바쁘셨을 거예요. 그러면서도 연금 보험료는 꼬박꼬박 내셨죠. 이제 그 결실을 맺을 때가 된 거예요. 그런데 제대로 알지 못해서 손해를 본다면 정말 억울하지 않겠어요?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이 정말 중요한 거예요. 단 이십 분만 투자하시면 여러분의 노후가 훨씬 더 안정적이고 풍요로워질 수 있어요. 연금이 얼마나 중요한지는 다들 아시잖아요. 요즘 물가도 많이 오르고 의료비도 만만치 않은데 연금이 제대로 나와야 마음 편히 노후를 보낼 수 있어요. 이번 연금 개편은 정말 획기적인 변화예요.
지금까지 연금을 받으면서 억울했던 분들, 더 받을 권리가 있다고 생각했던 분들에게는 정말 반가운 소식이에요. 하지만 이런 좋은 변화도 제대로 알고 준비해야 혜택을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저와 함께 차근차근 알아보시죠. 어려운 용어 없이, 복잡한 계산 없이 여러분이 꼭 알아야 할 것들만 골라서 말씀드릴게요. 자, 첫 번째 혁신부터 시작합시다. 혹시 부부가 함께 기초연금을 받으신다고요? 그럼 지금까지는 부부라는 이유만으로 연금이 이십 퍼센트씩 깎였습니다. 예를 들어 한 분당 삼십이만 원을 받을 자격이 있어도 부부라서 이십오만 육천 원만 받았죠. 두 분 합쳐 십이만 팔천 원을 날린 셈이에요. 이게 과연 공정할까요? 이 제도는 이천칠 년 예산 문제로 도입됐지만 사실 처음부터 비판이 많았어요. 함께 살면 생활비가 덜 든다는 논리였지만 요즘 혼자 사는 분들도 힘든 판에 부부라고 덜 힘들 일이 있나요? 오히려 두 분이 드시는 약값만 해도 얼마나 많이 나가요. 그리고 나이가 들수록 병원비도 더 많이 들잖아요. 제가 상담하면서 만난 분 중에 정말 기억에 남는 할머니가 계세요. 칠십 세 되신 이순자 할머니인데 할아버지와 함께 연금을 받고 계시거든요. 그런데 할머니가 저한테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젊은 시절에 우리 둘 다 열심히 일했는데 왜 함께 산다고 연금을 깎아요? 요즘 두 사람이 먹고 살기가 한 사람 먹고 살기보다 쉬운가요? 정말 가슴 아픈 말씀이었어요. 특히 이 할머니 같은 경우는 젊은 시절에 남편분과 함께 작은 구멍가게를 운영하셨대요. 아침 일찍부터 밤늦게까지 정말 열심히 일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막상 연금을 받을 나이가 되니까 부부라는 이유로 깎인다니 정말 억울하셨을 거예요. 그런데 드디어 이 문제가 해결됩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부터 부부 감액 제도가 단계적으로 폐지돼요. 부부 각자가 최대 사십만 원까지 온전히 받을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큰 변화인지 아세요? 지금까지 부부라는 이유로 매달 손해봤던 분들이 드디어 공정한 대우를 받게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 말씀드릴게요. 김영희 할머니와 박철수 할아버지 부부가 계세요. 지금은 각각 이십오만 육천 원씩 받지만 개편 후에는 두 분 모두 사십만 원씩 합쳐서 팔십만 원을 받게 됩니다. 월 이십팔만 팔천 원이 추가로 들어오는 거죠. 이 돈이면 매달 맛있는 밥상 차리고 손주 용돈도 쥐어줄 수 있겠죠? 게다가 급하게 병원에 갈 일이 생겨도 택시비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김영희 할머니는 이렇게 말했어요. 이제 연금 걱정 없이 손주들 간식 사줄 수 있어서 마음이 놓인다.
그동안 아이들한테 손 벌리기 미안했는데 이제는 당당하게 할머니 노릇할 수 있겠어요. 여러분도 이런 행복 놓치고 싶지 않으시죠? 다음은 정말 억울한 구조입니다. 평생 성실히 국민연금을 낸 사람은 기초연금에서 손해를 봤어요. 예를 들어 최영수 씨는 육십칠 세인데 삼십 년간 국민연금을 꼬박꼬박 내서 월 오십오만 원을 받습니다. 근데 이게 기초연금 십만 원 감액의 이유가 됐어요. 반면 국민연금을 적게 낸 이웃 정민호 씨는 기초연금을 더 받죠. 이게 말이 되나요? 이런 불공정 때문에 국민연금 신뢰가 떨어졌죠. 열심히 내면 뭐해, 손해만 보는 데라는 푸념 들어보셨죠? 저도 상담하면서 이런 분들 정말 많이 만났어요. 한 분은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내가 바보였나? 성실하게 연금 낸 게 죄가 됐네. 차라리 대충 살걸 그랬나 봐요. 특히 공무원이나 교사로 일하셨던 분들이 이런 억울함을 많이 호소하세요. 젊은 시절에 월급은 적었지만 그래도 성실하게 연금 보험료를 내셨거든요. 그런데 막상 은퇴하고 보니까 성실함이 오히려 독이 된 거예요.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이죠. 드디어 이 문제도 해결됩니다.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부터 국민연금과 기초연금이 분리평가돼요. 국민연금이 많다고 기초연금이 깎이지 않는 거예요. 최영수 씨의 경우 개편 후 기초연금이 삼십만 원 이상으로 회복돼요. 국민연금 오십오만 원에 기초연금 사십만 원, 총 구십오만 원. 성실함이 드디어 보상받는 순간입니다. 최영수 씨는 이렇게 말했어요. 이제야 내가 낸 연금이 헛되지 않았다는 생각이 든다. 그동안 정말 억울했는데 이제는 당당하게 연금 받을 수 있어서 기뻐요. 여러분도 이런 기쁨 놓치지 마세요. 요즘 칠십 세 넘어도 일하시는 분들 많죠? 근데 국민연금 수급자가 월 백만 원 이상 벌면 연금이 절반까지 깎였어요. 일을 열심히 하면 손해보는 구조 납득할 수 있나요? 이런 제도 때문에 일하고 싶어도 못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았어요. 제가 아는 분 중에 김동식 할아버지가 계세요. 일흔두 세인데 아직도 작은 가게를 운영하고 계세요. 그런데 가게에서 조금만 벌어도 연금이 줄어드니까 정말 속상해 하시더라고요. 나이 들어서도 일하는 게 죄가 되나? 몸이 건강한데 왜 놀고 있어야 하나라고 하시면서요. 김 할아버지는 젊을 때부터 정말 부지런하게 사셨대요. 은퇴하고도 가만히 있기가 답답해서 작은 구멍가게를 시작하셨는데 일하면 연금이 깎인다고 하니까 정말 기가 막히셨다고 하더라고요. 건강하게 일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큰 축복인데 그걸 막는 제도가 있다니 말이에요. 이천이십오 년 칠월부터 이 억울한 제도도 사라집니다.
근로소득과 상관없이 국민연금을 온전히 받습니다. 이제 일하면서 연금 걱정 없이 든든한 노후를 설계할 수 있어요. 일하고 싶은 분들은 마음껏 일하시고 연금도 꼬박꼬박 받으세요. 그리고 건강도 빼놓을 수 없죠. 현재 육십오 세 이상은 임플란트 두 개에만 건강보험이 적용됩니다. 하지만 평균 치아 손실은 다섯 개에서 일곱 개예요. 정말 턱없이 부족하죠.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임플란트 네 개까지 확대되고 적용 연령도 육십 세로 낮아집니다. 치과 치료비 부담이 줄어드니 맛있는 음식도 마음껏 즐길 수 있겠죠? 이명숙 할머니는 육십팔 세인데 이렇게 말했어요. 이제 치아 걱정 없이 고기 썰어 먹을 수 있어요. 그동안 딱딱한 건 못 먹어서 정말 서러웠는데 이제는 뭐든지 맛있게 드실 수 있겠어요. 여러분도 건강하고 활기찬 노후 꿈꾸지 않으신가요? 자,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어요. 이천이십육 년부터 노인 기준 연령이 단계적으로 칠십 세로 상향됩니다. 기초연금, 지하철 무임승차, 건강보험 혜택 등이 영향을 받을 수 있어요. 특히 천구백육십일 년생부터 천구백육십사 년생이신 분들, 이 변화에 직격탄을 맞거나 최대 수혜자가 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정말 중요해요. 왜냐하면 지금까지는 육십오 세부터 노인으로 분류됐는데 앞으로는 점점 칠십 세로 올라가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육십 대 초반이신 분들은 이 변화를 미리 알고 준비하셔야 해요. 예를 들어서 지하철 무임승차도 언제까지 받을 수 있는지, 기초연금은 언제부터 받을 수 있는지 이런 걸 다 확인해 보셔야 해요. 그리고 연금을 지키는 비밀 병기가 있어요. 바로 안심통장이에요. 자녀 빚 때문에 연금이 압류당하는 사례 들어보셨죠? 요즘 정말 안타까운 일들이 많아요. 박미영 할머니는 육십팔 세인데 자녀의 대출 때문에 기초연금 전액이 압류당했어요. 정말 안타까운 일이었죠. 평생 고생해서 받는 연금인데 자녀 빚 때문에 뺏긴다니요. 할머니는 그때 정말 절망하셨대요. 내가 뭘 잘못했나, 자식 잘못 키운 게 죄인가 하면서요. 하지만 안심통장만 있었어도 이런 비극은 없었을 겁니다. 안심통장은 연금만 들어오는 특별한 통장이에요. 이 통장에 들어온 연금은 절대 압류할 수 없어요. 법으로 보호받는 거죠. 안심통장 만드는 방법은 간단해요. 주민센터에서 수급자 확인서 받아서 농협이나 우체국에 가서 통장 개설하면 끝이에요. 연금은 절대 뺏길 수 없는 당신의 권리입니다.
자녀가 아무리 빚이 많아도 연금만큼은 꼭 지키셔야 해요. 박미영 할머니는 안심통장을 만든 후에 이렇게 말했어요. 이제야 내 연금이 내 것 같아요. 밤에 잠도 편히 잘 수 있고 자식들 눈치 안 보고 당당하게 살 수 있어서 정말 다행이에요. 여러분도 지금 바로 안심통장으로 연금을 지키세요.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칠월은 단순한 제도 변경이 아니에요. 정직한 당신의 노고가 드디어 보상받고 노후가 더 든든해지는 역사적인 순간입니다. 하지만 이 혜택은 저절로 오지 않습니다. 지금 움직여야 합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들 정말 중요한 거잖아요. 부부 감액 폐지, 국민연금 연계 감액 폐지, 재직자 감액 폐지, 그리고 임플란트 확대까지. 이런 변화들이 한꺼번에 일어나는 건 정말 드문 일이에요. 그런데 이걸 제대로 준비하지 않으면 여전히 손해를 볼 수 있어요. 제가 지금까지 수많은 어르신들을 상담하면서 느낀 건 좋은 제도가 생겨도 모르고 지나치는 분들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특히 연금 같은 건 한 번 놓치면 몇 년씩 손해를 보거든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께 꼭 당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첫째, 국민연금공단이나 주민센터에서 소득인정액을 꼭 점검하세요. 전화번호는 천삼백오십오 번이에요. 이걸 확인해야 본인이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 정확히 알 수 있어요. 많은 분들이 대충 짐작으로만 아시는데 실제로 계산해 보면 생각보다 더 받을 수 있는 경우가 많아요. 제가 상담한 분 중에 이런 분이 계셨어요. 칠십 세 되신 할아버지인데 본인은 연금을 많이 못 받을 거라고 생각하고 계셨거든요. 그런데 막상 계산해 보니까 이번 개편으로 월 삼십만 원 정도 더 받을 수 있더라고요. 할아버지가 얼마나 기뻐하시던지 지금도 생각하면 뿌듯해요. 둘째, 기초연금은 자동으로 나오는 게 아니에요. 육십오 세 생일 전후 삼 개월 내에 꼭 신청하셔야 해요. 이걸 놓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생일 지나고 한참 후에 신청하면 그 기간 동안은 연금을 못 받거든요. 정말 아까운 일이죠. 특히 올해 육십오 세 되시는 분들 정말 주의하세요. 이번에 제도가 바뀌면서 혜택이 커지는데 신청을 안 하면 그 혜택을 못 받아요. 그러니까 생일 되기 전에 미리미리 준비하시는 게 좋아요. 서류도 미리 준비해 두시고요. 셋째, 안심통장은 정말 필수예요. 자녀분들 때문에 연금이 압류당하는 일 정말 많거든요. 저도 상담하면서 이런 안타까운 경우를 너무 많이 봤어요. 자녀는 자녀고 부모 연금은 부모 연금이에요. 꼭 구분해서 보호받으셔야 해요.
안심통장 만들 때는 자녀분들과 함께 가셔도 좋아요. 오히려 자녀분들이 더 적극적으로 도와주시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부모님 연금이 안전하게 보호받는다는 걸 알면 자녀분들도 마음이 편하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건 이런 정보들을 혼자만 알고 있지 마시고 주변 분들과도 나누세요. 우리 동네 어르신들, 친구들, 형제 자매들한테도 알려주세요. 좋은 정보는 나눌수록 더 의미가 있잖아요. 제가 아는 할머니 한 분은 오늘 같은 정보를 듣고 나서 바로 경로당에 가서 다른 할머니들한테 다 알려주셨대요. 그래서 그 경로당 할머니들이 모두 함께 주민센터에 가서 상담받으셨다고 하더라고요. 정말 보기 좋은 일이었어요. 여러분, 나이가 들수록 정보가 더 중요해져요. 젊을 때는 몰라도 어떻게든 되지만 나이가 들면 제대로 알고 준비해야 해요. 특히 연금 같은 건 평생에 걸쳐 받는 거니까 조금이라도 더 받으면 정말 큰 도움이 되거든요. 월 십만 원만 더 받아도 일 년이면 백이십만 원이에요. 십 년이면 천이백만 원이고요. 작은 차이 같지만 누적되면 정말 큰 금액이에요. 그러니까 귀찮다고 미루지 마시고 지금 바로 움직이세요. 그리고 혹시 궁금한 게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하나하나 다 답변 드릴 거. 여러분의 궁금증을 해결해 드리는 게 저의 기쁨이거든요. 어떤 질문이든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물어보세요. 또 주변에 이런 정보가 필요한 분들이 계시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좋은 정보는 많은 분들이 함께 알아야 의미가 있어요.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작은 관심이 우리 이웃들의 노후를 더 든든하게 만들 수 있어요. 이천이십오 년은 정말 특별한 해가 될 거예요. 연금 제도가 이렇게 대폭 개선되는 건 정말 오랜만의 일이거든요. 그동안 억울했던 분들, 손해봤던 분들이 드디어 공정한 대우를 받게 되는 거예요. 하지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런 혜택들이 저절로 오지는 않아요. 여러분이 직접 움직이셔야 해요. 신청도 하시고 상담도 받으시고 필요한 서류도 준비하시고요. 조금 번거로울 수 있지만 그 수고가 여러분의 든든한 노후를 만들어줄 거예요. 저는 항상 이렇게 생각해요. 우리 어르신들이 지금까지 얼마나 고생하시며 나라를 발전시키셨는데 이제는 당당하게 그 보상을 받으셔야 한다고요. 연금도 마찬가지예요. 평생 낸 보험료에 대한 정당한 대가를 받으시는 거니까 부끄러워하실 필요 전혀 없어요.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나요? 그렇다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켜두시면 앞으로 이런 유용한 정보들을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어요. 연금이나 노후 준비에 관한 정보는 정말 자주 바뀌거든요. 그때마다 여러분이 놓치지 않도록 제가 계속해서 알려드릴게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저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되고 더 좋은 정보를 찾아서 전해드릴 수 있는 원동력이 돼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이나 궁금한 점들을 자유롭게 나눠주세요. 다른 분들께도 도움이 될 수 있거든요. 우리 모두 함께 정보를 나누고 서로 도우면서 더 나은 노후를 준비해 봐요. 이천이십오 년 여러분의 노후를 바꿀 절호의 기회입니다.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꼭 준비하세요. 여러분의 든든하고 행복한 노후, 저 김현우가 끝까지 응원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준비하세요.